주군께 보고드리옵니다. 신은 오늘 동양의 대표 몽골군과 서양 대표 유럽 기사단의 대결을 이야기하고자 하옵니다. 먼저 대결의 배경부터 말씀드리겠습니다. 호라즘의 술탄은 몽골 사신을 죽이다가 칭기즈칸에 완전히 찍혀버리게 되옵니다. 술탄은 사십만에 달하는 강력한 군대가 있었고 텐샨 산맥이라는 지형의 이점도 있었으니 몽골이 쳐들어오지도 못할 것이며 설령 온다 하더라도 이길 수 있다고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몽골인은 당하고는 못 사는 사람들이니 반드시 복수해야 했습니다. 천이백십구 년 칭기즈칸은 약 십만의 병력을 이끌고 텐산 산맥을 넘어 호라즘 정복에 나섰습니다. 십만의 몽골군과 사십만 호라즘의 전쟁, 거기다가 험하기로 유명했던 텐산 산맥을 낀 홈그라운드의 이점까지 모든 것이 호라즘에 유리해 보였습니다. 서하도 이런 것 때문에 호라즘의 승리를 장담하며 몽골의 지원군을 거부했던 것이죠. 하지만 결과는 호라즘의 대참패였습니다. 몽골인은 자신이 생각하는 것보다 강하였고 호라즘이 생각하는 것보다 더 강했습니다. 이 과정 칭기즈칸의 군대가 중앙아시아를 점령하는 오 년간 약 천오백만 명을 죽였다고 하옵니다. 호라즘 술탄은 나라가 무너졌음에도 홀로 살아보겠다고 달아났습니다. 칭기즈칸은 자신이 가장 믿는 장수 제베와 수부타이에게 이렇게 말했습니다. 술탄이 어디로 달아나더라도 끝까지 쫓아가 죽여라. 만약 그놈을 숨기는 마을이 있다면 마을 전체를 폐허로 만들 것이며 그를 죽이기 전에는 절대로 돌아오지 말라. 술탄은 몽골군의 추격에 극도의 스트레스를 받으며 도망다녔고 결국 도주 끝에 카스피해의 작은 섬에서 죽고 맙니다. 제베와 수부타이는 난감했습니다. 칸께서 술탄을 죽이기 전에는 돌아오지 말라고 했는데 놈이 달아나다 섬에서 죽어버렸으니 이걸 우리가 죽였다 해야 하나 아니라 해야 하나 거참 애매하네. 이런 상황을 보고받은 칭기즈칸은 이왕 먼 길 간 김에 카스피해의 연안을 돌아 북서부의 카프카즈, 남러시아 쪽을 돌아보고 오라 명하였습니다. 이 명령이 몽골군이 유럽과 맞짱을 뜨게 되는 도화선이 되었습니다. 이때까지만 해도 몽골은 유럽을 건드릴 생각은 없었습니다. 그저 술탄을 쫓아온 김에 정찰만 좀 하다가 돌아갈 생각이었습니다. 하지만 먼저 호랑이 수염을 건드린 것은 유럽이었습니다. 유럽에서는 몽골군이 몰려오자 각지의 영주들이 기사단을 이끌고 싸울 것을 결의하였습니다. 숫자는 무려 사만에서 팔만 정도였습니다. 게다가 기사단은 유럽 최고의 자존심을 가지고 있던 무사들이었습니다. 타고 다니는 말은 크고 멋졌고 윤기마저 흘렀습니다. 그들의 갑옷은 번쩍번쩍 빛났습니다. 그런 그들이 몽골군을 처음 대면하는 순간 배를 잡고 웃게 됩니다.
호라즘을 정벌한 대단한 군사들이라 그 기상이 어마무시할 것이라 상상하고 바짝 긴장하며 출정했는데 막상 보니 작은 말에 작은 체구의 사람들이 매우 허접해 보이는 갑옷을 입고 나타났으니 무리도 아니었습니다. 몽골인은 말 타는 모습도 영 폼이 나지 않았습니다. 빨빨빨거리면서 뛰는 모습이 우스꽝스럽기 짝이 없었습니다. 유럽 기사단은 방심하게 됩니다. 그들의 전쟁 패턴은 긴 창에 철갑을 두른 기사가 상대 진영으로 돌격하여 맞은편 기사단과 맞짱을 뜨는 형태였습니다. 앞장서 싸우는 기사단이 어느 쪽이 이기느냐에 따라 그 승패가 갈렸습니다. 한쪽의 기사단이 무너지면 나머지 보병과 궁병들이 공격하여 무너뜨렸습니다. 이들은 몽골군과 싸우면서도 같은 전법으로 싸웠습니다. 단지 외모만 보고 개무시하면서 말이지요. 하지만 몽골군은 많은 싸움을 거치면서 전투 노하우가 풍부하였습니다. 특히 그들은 지피지기를 잘 활용할 줄 알았습니다. 몽골군은 자신들의 강점을 극대화하는 한편 유럽군의 약점을 적극 공략하였습니다. 그렇다면 그토록 멋지고 폼났던 유럽 기사단의 약점은 무엇이었을까요? 바로 기동력이었습니다. 그들이 입은 철갑옷은 너무 무거워 말도 사람도 움직임이 매우 둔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심지어 기사가 말에서 떨어지기라도 한다면 혼자서는 일어나지도 못할 정도였지요. 반면에 몽골의 최대 강점이 스피드였습니다. 무거운 갑옷도 입지 않은 그들은 말도 사람도 매우 빨랐습니다. 특히 몽골의 말은 최강의 지구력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쉽게 지치지도 않았고 속도도 매우 빨랐습니다. 방향전환도 신속하였고 주인에 대한 충성심도 대단하였습니다. 많이 먹지 않아도 오래 달렸으니 연비도 최고였던 셈입니다. 그랬습니다. 몽골군은 특유의 기동력을 이용하여 싸우는 전략을 선택했습니다. 먼저 기사단과 맞붙어 싸우다가 힘이 붙이는 척 달아나기 시작합니다. 유럽 기사단은 신이 났지요. 소문만 무성했던 몽골군이 붙어보니 별것 아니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들은 서로 전공을 세우고 싶어 신나게 추격했습니다. 몽골군은 달아나다 또 맞붙습니다. 그리고 또 달아납니다. 이 과정을 수없이 되풀이합니다. 무거운 철갑을 두른 기사단은 점점 지치기 시작합니다. 시간이 갈수록 기사단의 움직임은 매우 둔해진 반면 몽골군은 조금도 지치지 않았습니다. 결국 그들은 가장 싸우기 좋은 곳까지 기사단을 끌어들입니다. 마치 양떼들을 몰아서 우리에 집어넣는 것처럼 말입니다. 그러고는 미리 대기하고 있던 궁병들이 나서 활을 쏘기 시작합니다. 우리에 갇힌 양떼들의 화살을 비처럼 퍼부으니 천하의 기사단들이 배겨내지를 못합니다. 유럽군에도 활은 있었지만 사정거리가 몽골군에 한참 미치지 못했습니다. 몽골군의 활은 복합궁으로 사거리가 오백에서 육백 미터였습니다. 수백 미터 떨어진 곳에서 비처럼 쏟아지는 화살에 유럽 기사단은 아연실색합니다. 뒤늦게 달아나려 애써보았지만 이미 지칠 대로 지친 그들이 몽골군을 벗어날 수는 없었습니다.
이거 어디서 많이 본 전술이지 않습니까? 그렇습니다. 고구려의 을지문덕 장군이 수나라를 대적할 때 일곱 번 싸워 일곱 번 후퇴하는 전술과 꼭 닮아 있습니다. 그 과정에서 지칠 대로 지친 수나라 병사들을 살수로 몰아넣어 크게 승리하셨지요. 몽골은 고구려의 전술을 배운 것일까요? 뭐 어쨌든 온몸을 감싸는 기사들의 철갑옷은 이때야 기능을 발휘했을 겁니다. 화살에 방어되어 살아는 남았을 겁니다. 하지만 살아남으면 무엇하겠습니까? 모두 한 곳에 몰려 넘어져 바둥바둥거릴 뿐이었을 겁니다. 그 상황을 즐기듯 몽골인들은 천천히 다가와서 기사들의 목을 하나하나 땄을 거라 생각됩니다. 혼자 일어나지도 못하고 바둥바둥거리고 있는데 몽골인이 칼 들고 천천히 다가온다고 생각해 보시옵소서. 얼마나 무서웠을까요? 그렇게 몰살을 당했습니다. 제베와 수부타이는 단지 정찰만 하는 것이 목적이었는데 괜히 덤볐다가 개박살난 것입니다. 그런데 더 간지나는 것은 몽골군은 전투에 승리하고도 그냥 돌아갔습니다. 아니, 정복도 하지 않을 거면 도대체 왜? 이 정도 대승을 거두었다면 동유럽은 물론 서유럽도 문제가 없었습니다. 하지만 그냥 돌아갔습니다. 이때만 해도 몽골의 목적은 정복이 아니라 정찰이었기 때문입니다. 유럽 사람들은 두려움에 떨며 이렇게 말했습니다. 신이 우리의 죄를 벌하시려 몽골군을 보냈도다. 몽골군에 대한 두려움은 많은 전설을 낳았습니다. 이야기에 이야기가 전해지며 몽골인은 점점 괴물이 되었습니다. 몽골인이 온다고 하면 울던 아이도 울음을 뚝 그쳤고 심지어 반지의 제왕에 등장하는 오크는 몽골인을 모티브로 하여 만들었다 하옵니다. 이처럼 유럽인의 몽골인에 대한 두려움은 어마어마했습니다. 신은 오늘 몽골군과 유럽군이 첫 맞짱을 뜬 이야기를 하여 싸웁니다. 역시 사람은 겉모습만 보고 함부로 깔보아서는 안 되겠습니다. 신이 타는 차도 작고 보잘것없다 하여 신을 무시하며 뒤에서 상향등 켜고 빵빵거리는 사람들이 가끔 있사옵니다. 그럴 때마다 짜증나서 크고 좋은 차를 뽑고 싶다는 생각은 들지만 요즘 차값이 너무 비싸 생각만 하고 맙니다. 그들에게 역사의 교훈을 알려주고 싶사옵니다. 겉모습만 가지고 사람을 함부로 무시해서는 안 된다는 것을 말입니다. 신이만 물러나옵니다.